이천이십 년 사 점 일오 총선 재검표 과정에서 법원의 판정에 대해 온라인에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 진행된 재검표 현장에서 갖가지의 위조 의심 투표지가 나왔습니다. 일부 투표지는 규격이 다르고 접힌 흔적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대법관들은 이걸 유효표 인정, 증거물 보존도 기각됐습니다. 무슨 일일까요? 투표관리관 도장도 없는 투표지, 대법원에서는 유효표로 인정했습니다. 사전투표지는 한 장씩 나와야 정상인데 재검표에서는 두세 장씩 붙어있는 투표지가 수백 장 발견됐습니다. 이 정도면 증거 보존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대법원은 신청 기각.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결정이 나왔을까요? 대법관 중앙선관위원장, 법원장, 선관위원장, 지방부장 판사 시군구 선관위원장 겸직하고 있었습니다. 선관위 잘못이 드러나면 결국 판사들도 책임져야 하는 구조였던 거죠. 의혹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총선에서도 발생했습니다. 신권처럼 빳빳한 사전투표용지입니다. 투표함에 넣었으면 무게 때문에 구겨지거나 휘어야 하는데 다림질이라도 하고 나온 걸까요?